단다단단다란 단다란단. 반갑습니다, 주 교수님.
아, 네, 안녕하세요. 마음을 지켜야죠.
오늘은 어디에 오셨나요?
여기 지금 용산 쪽인데요.
네.
저희가 중국과 관련이 있는 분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중국과 관련이 있는 분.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중국집 앞에서 안에 들어가시면 계시는 건가요, 그분이?
<laughs>
네.
아, 여긴 아니, 이거 이 중국집은 아니고, 예.
아, 여긴 아니에요? 아, 이 중국집은 아니고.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다른 중국집을 갈 건데, 한번 좀 어떤 분이 거기에 계시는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생생양주통 인물편 오늘로써 세 번째거든요.
그렇네요.
아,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조회수가 얼마 안 돼가지고 주교수 역량 부족이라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게요. 처참하죠? 네.
아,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 출발을 바로 해보시죠.
고고고.
고!
네.
이동 안 하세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뭐 옛날 스타일로 편집을 원하는 거예요, 지금? 아, 진짜 옛날 분이시네.
왔습니다.
<laughs> 네, originality 있는 구성 능력이네요.
<laughs>
네, 왔네요. 어디에 오셨죠, 지금?
메타베브라고 또 되게 소중한 분이 여기 계십니다.
네네. 아, 메타베브에.
네, 홍콩리 님을 만나 뵙고 한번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보자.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메타베브 홍콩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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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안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면.
네.
아, 이렇게 메타베브에 저희 찾아왔는데요. 지금 그 옆에 계시는 분은 그 HK 리, 화경리 님이신데 자기소개 잠깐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메타베브에서 브랜드 매니저로서 일하고 있는 이화경이고요.
네.
그리고 작년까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글렌알라키를 브랜드 매니저로 하고 올해부터는 다양한 브랜드를 더 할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다른 술을 보여드리려고 준비해놨죠.
회사가 규모가 있어서 그런지 바가 으리으리해요. 여기는 그러면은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거예요?
저희도 일하면서 와서 그냥 앉아서 노동주처럼 따라서 마셔도 되고, 대체로 여기에 목적은 사실 그냥 직원들이 저녁 시간 한 번씩 즐기거나 또는 이제 외부 손님들 미팅 와서 원했던 것들 쫙 다 깔아놓고 시음하시는 그런 목적으로 제일 맞아요, 맞아요.
시음을 하시면, 네. 그래서 가져갈 거를 정하고 뭐 이렇게.
필요시 이제 브랜드 매니저들이 와서 또 설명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아, 그렇네요. 어쨌든 궁금증이 있으면 또 담당자분이 설명을 해주시는 게 제일 빠르니까.
그쵸. 네.
그러면 이런 공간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주류 회사들한테는 되게 많이 필요한 공간이긴 하겠네요.
그래. 네.
그럼 메타베브에서 일을 하시게 된 거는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지금?
저는 이제 3년을 넘었고요.
3년?
네.
네.
이전에는 IT 회사를 다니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 흘러 흘러 이렇게 맛있는 술을 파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네. <laughs> 원래 브랜드 매니저는 주로 하는 일이 그러면은 세일즈랑은 좀 다른 거 아니에요?
좀 많이 다르죠.
네.
예를 들면은 이게 마케터로서 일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 회사는 이제 브랜드 매니저라고 얘기를 하는데, 올드풀트니로 예를 들면 올드풀트니를 그동안 저희가 얼만큼 팔았고 어떻게 팔면 좋을지에 대한 지난 히스토리를 파악을 해서 이제 예를 들면 올해 플랜을 짜는 거죠.
네. 네. 네.
올해는 예를 들면 뭐 12를 어느 정도 팔 거야, 15를 어느 정도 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모든 숫자들까지도 다 세팅을 하고 이제 공급사랑 연락을 하는 거죠.
되게 디테일하구나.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올해는 이렇게 플랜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너네한테 이제 PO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마켓 포지셔닝까지도 다 해야 되고, 거기서 플러스 저희가 이제 사람들한테 이게 알려지기 위한 다양한 마케팅 활동도 좀 하는 거죠.
네. 그런 물류에 대한 계획에서부터 브랜드 이미지, 그 다음에 브랜드 셀링에 관련된 전략까지 다 관여를 해야 되는 포지션이네요.
맞아요. 네.
직업병 같은 건 안 생겨요? 이쪽 하다 보니까?
그 직업병이라면 알코올 중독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직업병인데, 원래 술을 좋아했는데 더 많은 술, 더 좋은 술이 있는 걸 알게 되어버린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쵸.
눈을 개안했다.
그냥 눈 뜨면 생각나는 그 사람이 아닌 그 위스키가 되는, 그렇게 되어버린?
우리가 생생양주통 인물편에는 그 귀중한 분의 초대를 해서 저희가 대화를 나누는 만큼 귀중한 술을 가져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술을 먼저 한번,
궁금한데요?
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술은 <laughs>
뭐예요?
금문고량주.
아, 어머, 어떡하니?
그쵸?
금문고량주를 가져와 봤습니다.
깔끔하죠. 금문고량주 유명하고.
저도 이거 안 먹어봐서.
저번 편에는 봉판사님 편에 제가 술을 못 먹어서 그때 제가 수술을 해가지고 근데 저보다 더 안 좋아지셔서 건강이.
그렇지.
<laughs> 이거 우리 모두 건강하게 먹어야 됩니다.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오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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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괜찮은데? 부드러운 것 같다, 느낌상.
어머, 제가 아는 그 고량주 맛이 아니에요.
고량주가 아니에요? 아니 근데 고량 냄새가 약해. 생각보다. 굉장히 순하고 단게 뒤에 많이 올라오고요. 상콤하고 달달한 거 졸인 것 같은 맛이 나요.
약간 그 잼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딱 먹자마자 생각난 거가 오히려 탕수육죽보다는 오히려 그 깐풍기
양장피 같은 거?
깐풍기.
아, 깐풍기.
살짝 이게 달아서 약간 매콤한 거랑 먹으면 더, 아니 그냥 사실 그냥 그게 먹고 싶은 것 같아요.
깐풍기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여기 좀 가지고 계신 술 중에서 저희가 맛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좀 그런 소개를 좀.
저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보틀 모양이 특이한 올드 풀튼이고, 네, 맞습니다.
네. 아, 이게 증류기 모양이죠?
이 증류소가 북부 해안도시 윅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바닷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이제 숙성할 때 당연히 이제 바다 향을 머금다 보니까 오일리한데 뭔가 이제 짠 향도 남아서 고급진 소금 먹는 느낌의 위스키랄까요?
소금기나 뭐.
올드 풀튼이 12를 먼저 저는 한 잔을 드리고 싶어요.
아,
아, 소리가 아름다웠죠?
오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딱 느꼈던 세 가지가 꿀, 그다음에 레몬, 청사과.
딱 말씀하신 어쨌든 청사과가 굉장히 대놓고 청사과가 강하고 시트러스하고, 저는 어쨌든 간에 뒤에 짭짤한 거는 꽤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기분 좋은 짭짤함? 그게 있어. 그게 사실 그 이유 때문에 아마도 음식이랑 페어링해서 먹고 싶다. 이거가 이렇게 채워지면은 더 맛있겠구나. 이렇게 하면은 좋겠구나. 그러니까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저는 주위에 꽤 좀 추천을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때 서주박 때였나? 빠쇼 때였나?
아, 네.
그때 가서 제가 구매하고 나서 저는 좀 놀래가지고 주위에 추천을 많이 하고 있는 술 중에 하나기는 합니다. 근데 이거 병이 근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매력적이에요.
디자인이?
좀 되게 특이하지.
네, 좀 특이하고 되게 이쁜.
그래서 바에서 은근 눈에 보여요. 얘가 좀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감사합니다. 다음은 15.
아, 얘는 향이 확실히 좀 쳐요.
15년.
아, 이 진짜
스파이시한 향이 확 있어요.
도수도 올라가고.
12에서 15가 진짜 많이 다르다.
여기서 가격대도 갑자기 오르는 친구들이거든요. 좀 특이하게.
아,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그쵸?
<laughs> 이거 조금 놀랄 정도로 맛있다.
이거 좀 올라요. 그리고 도수도 얘도 40도에서 갑자기 46도로 올라와요.
맛이.
아, 이거 뒷맛이 되게 좋구나.
그쵸?
되게 안정되어 있어요. 튀질 않아요. 그러니까 뭐 냄새 맡을 때 스파이스가 좀 있어가지고 맛이 튈 줄 하나도 안 튀어요. 하나도 안 튀고 오히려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laughs> 얘보다 얘가?
그러니까 숙성감이 느껴지는 향이었어서
네.
무게감이.
얘는 향이 좀 되게 이렇게 구분이 돼 있다면 얘는 좀 더 합체되어 있는 덩어리져 있는 향이고,
아, 얘는 근데 얘는 진짜 향수 냄새 같다. 대놓고 향수 냄새 느낌인데?
양봉하는 데 가면은 꿀 뺄 때 나는 냄새가 있어요. 그 냄새가 엄청 나가지고.
얘는 진짜 우리가 먹는 그냥 쭉 짜는 동서꿀 같은 꿀 맛이면 얘는 조금 한 10,000원, 20,000원 넘어가는 좋은 꿀맛.
맞아. 훨씬 직관적인. 그렇네, 그렇네. 예.
이제 얘로 넘어가면 어마무시하겠죠?
맞아요. 예. 예.
아, 18로 가나요? 이렇게 많이 감사합니다.
얘는 이제 또 보니까
아하, 이게 이렇게 가는군요. 오일리하다라는 말이 냄새에서 느껴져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얘가 그 좀 오일리함으로 향을 모으는 느낌? 그래서 되게 뭐 전반적으로 부드러워지고 다시 여기서 밑바탕에서 쭉쭉쭉쭉쭉 올라와줘요. 온갖 여러 가지 것들이. 아까 배도 다시 나오는 것 같고 신기하네. 제가 일부러 좀 아껴놓은 거는 카메라 꺼지면 집중해서 먹기 위해서 집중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올드 포티들과 올드 풀트니를 즐겁게 한번 마셨는데 막상 술 마시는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서 제가 해야 될 질문을 많이 못 해가지고, 평소에 한 잔을 마시는 루틴이 있어요? 뭐 퇴근하고 나서 마신다든지.
예, 있죠. 당연히 있죠. 저 같은 알코올 중독자들 언제 어떻게 술을 먹을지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요?
저는 일단 일할 때 음식을 잘 안 먹거든요.
네.
그리고 퇴근할 때까지 엄청 배고프고 먹고 싶은 걸 생각을 해놔요.
아, 그럼 점심을 안 먹어요?
점심 때 운동을 가요. 그러다 보니 이제 더 배고픈 상태로 이제 엄청나게 이제 모든 게 디톡스가 되는 상태인 거죠.
아. 네.
그리고 이제 퇴근을 할 때 뭐 먹을지 생각하는.
음.
그리고 집에 가거나 또는 저는 바 가는 것도 좋아하다 보니까 그렇게 가서 한 잔 먹는.
음.
근데 그게 그날 그날 날씨나 그날 그날 먹고 싶었던 음식에 따라서 그 한 잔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저는 데일리가 어떻게 보면은 어떤 술을 맛있게 먹을지가 항상 준비된 사람인 거죠.
컨디션에 따라서, 음식에 따라서. 네. 어쨌든 매일 술 먹는 거네요.
그쵸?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술 얼마나 먹어요? 그러면 저는 한 9번 먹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운동도 엄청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네. 근데 저는 이제 이번에 연말에 건강검진 결과가 너무 감사히도 작년보다 건강하게 나왔어요.
네.
뭐라 해야 되죠?
심혈관 계열.
그게 더 어리게 나오고 그냥 모든 게 클린하더라고요. 제 몸에 안 좋은 염증들이 소독되고 있는 것 같아요.
러닝도 열심히 하시잖아요.
러닝은 한 10년을 넘게 뛰었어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지구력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와.
오래 앉아있는 것도 잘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지구력 키우지 하다가 그때 이제 20대 중반에 영국에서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나이키 런이 한참 붐일 때였어요. 그래서 그때 한번 나가봤다가 이거 꽤나 내 정신건강에 좋겠다.
초창기에. 네. 네. 영국에서. 네.
그래서 좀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매일 한 8km 뛰어요.
8km? 아침에 뛰어요?
원래는 이제 출근 전에 뛰는데 만약에 전날에 술을 좀 많이 먹었다 이러면 이제 출근 먼저 하고 점심에 이제 회사 근처에 있는 헬스장 가서 뛰고.
네. 네. 그래서 화경 씨 인스타그램 보면은 러닝 인증이랑 헬스장 인증이랑 바 가는 인증이랑 이런 것들이 거의 뭐 매일 올라오는?
그럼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 두 개 말고 뭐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없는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하는 게 없다고? 굉장히 집중도 있구나.
일하고 러닝하고 술 먹고 그러면 다음 날이에요.
네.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을 하는 게 생각보다 해장하기에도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 질문을 좀 할게요.
네.
이렇게 저희 생생양주통으로 저희 채널을 찾아주셨는데 구독자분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뭐 간단한 코멘트 있으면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지속 가능한 음주를 위해 자기 관리를 해라.
<laughs> 잘 관리를 해라.
왜냐면 이게 술이라는 거가 정말 안 먹으면 좋긴 하지만 즐기는 것도 저는 좋다고는 봐요.
네.
그러려면은 이게 무리하게 먹으면 이제 더 이상 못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속 가능한 음주를 위한 내가 얼만큼 먹을 수 있고 이 자리에서 실수하지 않고 그렇게 즐겨야지만이 계속 어느 정도 좋은 거지 않을까.
네.
저는 이제 술을 팔아야 되는 사람으로서 이 사람들이 이 술을 즐기면 좋지만 이 술로 인해서 인생이 망했다라는 말은 안 듣고 싶은 거죠.
그러면 건강을 챙겨가면서, 네.
건강과 좋은 사람들과 좋은 술을 먹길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자리 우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감사합니다. 안녕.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네, 또 만나요.
또 한잔해요.
네, 자주 보게 되겠죠.